전문 강사들의 영상 플랫폼 온토리TV 민수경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작가 이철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가 지난 시간에 내 점포 살리는 방법, 마케팅이라던가 효과적인 고객 전략 방법들을 좀 알아봤는데, 오늘 이 시간에는 구체적으로 그래서 우리 점포에 무엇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에 대한 나름의 좀 팁들을 좀 전달을 드릴까 해요.
네.
지난 시간에 CSCS를 살짝 언급하고 이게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면 될지에 대한 팁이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일단은 CSCS라는 단어 자체가 굉장히 생소하거든요.
네. 그렇죠. CSCS가 뭐냐면 굉장히 궁금하시죠? 예, CS는 알겠는데 한 번 더 붙었어요.
<laughs> 네.
컬러, 그 다음에 사이즈, 그 다음에 curiosity, 그 다음에 스토리.
네.
예, 요 네 개의 그 이니셜 앞에를 딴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CSCS군요.
네.
그러니까 이 CSCS가 고객들을 공략하는 어떤 방법들이라는 거죠.
그렇죠. 네네. 감각, 오감을 자극하는 전략.
네. 그러면 이제 각각의 키워드들에 대해서 이제 좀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사람은 오감이 있습니다. 소위 어느 분들은 호모센스쿠스다. 인간은 느낀다, 감각한다, 이런 말씀들을 하시는데 거기서 끝이지 않습니다. 보고 느끼고 느낀 것을 우리는 원하던 원하지 않던 저장하게 됩니다. 기억 속에. 그리고 그것이 필요할 때는 나도 모르게 꺼내서 이것을 사용하게 되죠. 저장된 것을.
네.
이것을 반복하는 것이 사람이에요. 우리는 그렇게 살고 있죠. 그래서 이 CSCS 그러면 도대체 무엇을 기억을 시킬 것인가를 보니까 색채에 민감하고, 그 다음에 크기에 민감하고, 그 다음에 재미있는 것, 욕구 이런 것에 좀 민감하고, 그리고 또 사람들은 이야기에 민감해 하더라라는 것을 알 수 있어서 CSCS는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 개념을 이렇게 많이 보통 쓰고 있는 건가요? 아니면 작가님이 만드신 거예요?
제가 원고를 쓰다가 보니까 이제 CSCS가 됐는데, 우리 시청자분들 CS 다 아시죠?
네.
고객 만족.
네.
그러다 보니까 운율, 리듬감을 주기 위해서 한 번 더 반복했습니다. CS가 고객 만족이면 CSCS는 감각을 저장시키는 전략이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지금 컬러, 사이즈, 호기심, 스토리. 이 네 가지로 이제 고객들의 기억 속에 무언가를 저장시키는 작업을 해야 되는데 먼저 컬러부터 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컬러 마케팅이란 말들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기업은 이미 너무 흔하게 컬러 마케팅들을 하고 있죠. 컬러 마케팅의 효과는 단적으로 시청자분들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내가 잘 가는 우리 동네 마트의 메인 컬러는 무엇일까요? 기억나세요? 반면에 이마트, 홈플러스 뭐 이런 대기업에서 하는 마트의 메인 색깔, 아마 제가 그 브랜드를 댈 때마다 머릿속에 언뜻언뜻 색깔들이 연상이 됐을 겁니다.
컬러 떠올랐어요. 우리 동네 마트 안 떠올랐어요.
네.
오늘 집에 가는 길에 봐야지 생각하고 있었어요.
네. 저는 다니면서 동네마다 다니면서 마트 사장님들 만나면 동네 분들이 마트 상호는 기억 못해도 마트 컬러는 기억나게끔 좀 하셔야 됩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데 잘 실천은 안 되더라고요.
분명히 컬러가 있는데 그 컬러가 무슨 색인지가 명확하지가 않아요.
그렇죠.
컬러로 각인시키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그러면 이런 생각하실 것 같아요. 그냥 우리는 동네에 있는 단골 손님들이 우리 지역 주민들이 오는데 굳이 컬러로 각인시킬 필요가 있나요? 라는 그런 질문을 하는 분들도 계실 것 같거든요.
예를 들면 자녀분들이 엄마에게 거기 상호는 기억이 안 나지만 왜 그 입구에 빨간색 커튼이 치여져 있는 그 슈퍼마켓 뭐 이렇게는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상호를 전달하는 것보다는 색으로 전달하는 것이 보다 효과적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그 컬러를 통해서 소비자한테 정확하게 좀 각인시킨 그런 사례들이 좀 있을까요?
컬러 마케팅을 하는데 과거에는 원색을 다루는 것이 기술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2010년대 중반 정도부터 여기에도 변화가 오기 시작을 하는데, 원색을 쓰다 보니까 원색은 너무 한정돼 있고 기업들이 또 중복되다 보니까 저기도 빨간색, 저 기업도 빨간색 뭐 이러다 보니까 나온 두 번째 전략이 채도를 다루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톤 다운을 하던가 아니면 tone up을 하던가. 예를 들어서 배스킨라빈스 그러면 배스킨라빈스의 메인 컬러가 뭐야 라고 하면 분홍 같기도 하고 분홍보다 좀 진한 것 같기도 하고 좀 옅은 것 같기도 하고 뭐예요? 뭐 이렇게 이제 하실 겁니다.
네.
블루보틀이라는 카페도 마찬가지고요. 블루보틀의 메인 색깔이 뭐죠? 라고 하면 파란색인가요? 또는 민트색인가요?
뭐 에메랄드색인가 뭐 이런.
네, 바로 그런 것들이 톤 다운 또는 tone up을 해서 소비자들의 기억을 아주 불편하게 만드는 거예요.
네.
빨간색은 알겠는데 저 색은 빨간색도 아니고 분홍색도 아니고 뭔지 모르겠는 이상한 색.
뭐라고 우리가 명확하게 이거는 뭐 빨간색이야, 노란색이야, 분홍색이야 라고 하기 힘든 뭔가 좀 애매한 컬러.
네, 그렇죠.
그런 컬러로 전략을 삼는다고요?
그러면서 소비자들은 내가 원해서가 아니라 머릿속에 그 색깔의 그 기업이 각인이 돼버리는 거죠.
음.
그 순간에.
음. 음.
이런 이제 전략들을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명확하게 그 배스킨라빈스의 컬러를 분홍색이라고 말하기는 어렵지만 머릿속에 그 컬러는 들어와 있거든요.
그렇죠.
어.
네.
아, 오히려 역으로 그렇게 소비자를 뭔가 불편하게 만들어서 그 색을 떠올리게 하는 그런 것도 하나의 전략이라는 말씀이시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우리는 무슨 컬러를 하지 그러면?
<laughs>
<laughs> 난 무슨 컬러 하지? 좀 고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컬러에 대해서 이제 소비자한테 컬러를 인식시키는 것, 그리고 너무 명확한 컬러보다는 오히려 역으로 살짝 이 컬러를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라고 그 불편하게 조금 만들어주는 그런 작업들이 오히려 소비자들에게는 각인 효과를 줄 수 있다라는 이야기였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크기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사람들은 크기에 굉장히 놀라워하는, 그래서 전문가들은 와우 효과라는 명칭들을 쓰는데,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음, 네.
TV에서 볼 때 피자만한 햄버거, 또는 아이들 책가방만한 스테이크, 또는 한 10층 정도 되는 쟁반을 쌓고 자전거를 타고 가는 뭐랄까요, 달인, 뭐 이런 것들을 보면 우리는 와우 하면서 깜짝 놀라죠.
<laughs> 네. 음, 그쵸.
그리고 이것은 잊어먹질 않아요.
음,
내가 원하지 않아도 저녁 때 자려고 누우면 낮에 보았었던 그 어마무시한 장면들이 머릿속에 남는 겁니다.
음, 음, 음,
그리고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필요할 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야, 어디 고깃집 좀 소개 좀 시켜줘봐.
음,
아, 맛집 어디 있어? 그러면 상호는 모르겠는데, 야, 그 고깃집을 갔더니 스테이크가 책가방만한 거를 구워주더라.
<laughs>
예, 상호는 기억을 못해도 이렇게 홍보가 되는 거죠.
음, 음,
입소문으로. 네, 그런 것, 이제 크기 컨셉은 그런 효과들을 이제 얻고자 하는 겁니다.
네. 음, 그럼 오히려 역으로 완전 작게 만들어도 그게 와우 컨셉이 될 수 있는 건가요?
그렇죠. 작게도 만듭니다. 그런데 작게 만들 때 원칙이 있어요.
뭐예요?
실물과 같아야 돼요. 작게 만든다 그래서 그냥 무조건 작게 만들면 안 되고, 디오라마라는 이제 그런 기술들이 있는데, 어떤 한 공간을 실제처럼 아주 축소해서 만드는 건데, 왜 이것을 작게 만들되 실물처럼 만들어야 되느냐면, 사람들은 무언가 불투명한 게 있으면 들여다보게 되거든요.
아, 음, 네. 음, 음, 음,
다가가서 고개를 숙이고 허리를 접으면서 바라봅니다. 이 들여다보는 과정에서 또 머릿속에 각인이 되는 거예요.
음. 그러면 우리가 예를 들자면 이제 음식 같은 식품 같은 경우에는 뭔가 완전히 막 크게 만들어 가지고 우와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음식점이 아닌 다른 어떤 그 업종에서는 이걸 크기라든가 이런 거 어떤 식으로 좀 다룰 수 있을까요?
네. 예를 들어서 이거는 편의점의 경우에 굉장히 이 일상생활에 필요한 물건들이 많이 있지만 전략적으로 편의점 한 코너에 여성용품이다.
음. 음.
그러면 여성용품을 정말 누구도 따라올 수 없을 만큼 굉장히 많은 품목들, 다양한 품목들을 한쪽에 갖춰 놓고 있다면 그 편의점은 아마 동네에서 이렇게 소문날 거예요.
음.
그 편의점 가면 여성용품 없는 게 없어. 다 있을 거야.
음.
이게 크기 컨셉의 예가 되겠죠.
음. 아, 말씀하시니까 딱 떠오르는 곳이 있어요. 그 문구점인데 그 문구점이 다른 문구점과 다르게 한쪽 코너를 정말 그림 그릴 때 필요한 도구들을 굉장히 많이 갖다 놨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아이가 예를 들어서 뭐 붓을 사야 돼. 아니면은 뭐 물감을 사야 돼. 이럴 경우에 굳이 조금 멀리 있더라도 거기를 가게 되더라고요. 거기 가면 없는 게 없을 거라는 믿음이 있는 거예요.
그렇죠. 맞습니다.
아, 또 그런 전략이 또 가능하겠군요.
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제 호기심 컨셉을 좀 살펴볼까요?
네. 소비자는 욕구에 따라서 움직입니다.
음.
무언가 사람들이 모여 있으면 길을 지나가다가 그냥 못 지나치죠.
그쵸. 궁금하니까 나도 들여다봐야 돼요.
나도 가서 봐야죠. 들여다봐야 되고 참견해야 되고, 네.
<laughs> 네. 음.
재미 또는 이 호기심, 욕구 이런 것들을 못 참아 하는데, 만약에 점주가 또는 직원이 다른 테이블, 건너편에 있는 테이블 손님들하고 왁자지껄 웃으면서 즐겁게 무언가를 하고 있다면 궁금할 거예요.
음. 음.
그러면 나도 좀 그런 어떤 궁금함의 대열, 재미의 대열에 끼고 싶다.
음. 음. 음.
이런 것들이 발동하게 될 거고, 이것은 유동인구, 그러니까 점포 밖에 다니는 이제 보행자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음.
저 점포는 뭔데 맨날 저렇게 그 손님들이 저 안에 있는 사람들은 즐겁게 웃거나 재미있어 할까 궁금하면 언젠간 한 번쯤은 가보고 싶지 않을까요?
음. 음. 호시탐탐 이제 나도 갈 타이밍을 만드는 거죠.
네. 그렇죠.
그쵸?
언젠간 나도 커피 마시러 저 집에 가봐야지, 또는 뭐 밥 먹으러 저 집에 가봐야 되겠다.
음. 음.
이런 어떤 마음의 계획을 세우게 되는 겁니다.
음.
그래서 이 호기심 컨셉은 세련된 서비스로 제공할 수도 있고, 또는 퍼포먼스로 제공을 할 수도 있고, 굉장히 다양한 방법들로 할 수 있습니다.
음. 네. 음. 그 외에 조금 참고할 만한 어떤 팁들은 없을까요?
전편에서도 잠깐 말씀을 좀 드렸었지만 개인화 또는 초개인화 전략이 호기심 컨셉하고도 사실 맥을 같이 합니다.
음. 네. 음.
무슨 얘기냐면 고등학생 두 친구가 왔는데 한 친구 이름을 불러주고 같이 온 다른 친구 이름을 불러주지 않는다면 나머지 친구는 서운할 거예요.
음. 음.
그리고 급 관심도가 떨어지겠죠.
음.
그런데 그 순간에 친구 이름은 뭐지? 예, 물어봐서 뭐 영심아, 다음에 <laughs> 올 때는 너 이름도 불러줄게 라고 하면 그 순간에 그 점포, 그 사장님에 대해서 관심도가 올라갈 겁니다.
음. <laughs> 열심히. 네. <laughs> 어. 아. 음. 음.
이게 호기심을 자극하는 것 중에 하나죠.
음. 그렇군요. 이제 마지막으로 스토리 컨셉을 좀 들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사람들은 이야기에 살고 이야기에 죽습니다.
음.
광주에 가면 말바우 시장이라는 전통시장이 있어요.
음.
말바우, 굉장히 입에 잘 붙는 단어입니다. 그 시장이 왜 말바우 시장이 됐을까? 우리가 역사를 뭐 거슬러 올라가 보고 또는 동네 주민분들한테 이야기를 들어보면 김덕령 장군부터 이야기가 시작이 됩니다.
네. 음.
그래서 김덕령 장군이 타고 다니던 그 애마, 말의 힘이 너무 좋아서 그 말 발굽이 바위에 찍혔다.
네. 음. 음. 오.
그 바위가 그 시장에 있다 해서 말바우 시장이라는 이름이 붙었는데, 벌써 이 이야기만 들어도 우리는 말바우 시장에 대한 궁금증이 생길 거예요.
음. 음.
그리고 이 이야기는 벌써 200년을 넘게 흘러내려오고 입에서 입으로 전달되고 있다는 거죠.
음.
스토리 컨셉이 왜 중요하냐면 스토리 컨셉은 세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하나는 광고보다 이야기로 만들어졌을 땐 강한 전파력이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광고보다 이야기로 만들어졌을 땐 허공에 대고 이야기하지 않죠. 야, 너한테만 이야기할게, 너에게 알려줄게 라고 명확한 대상에게 귓속말로 전달을 하게 됩니다.
음. 음.
대상이 명확합니다. 세 번째로는 스토리는 모든 것을 소재로 스토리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스토리 컨셉은 그 세 가지 장점을 가지고 만들었을 때 가장 전달력이 좋아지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음. 네. 아마 지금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그러면 우리는 어떤 스토리로 어필을 해야 될까?'라는 고민을 갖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이렇게 많은 어떤 소상공인들을 만나보시고 컨설팅을 하셨기 때문에 그런 좀 예를 들어서 설명을 좀 해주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가장 좋은 스토리는 나를 소재로 이야기를 만들어낼 때, 그러니까 점주가 자신의 이야기를 SNS라든가 또는 고객들하고 소통할 수 있을 때 가장 좋은 스토리가 만들어진다.
음. 음. 음.
오산시에 있는 오색시장이라고 전통시장이 있는데 여기 시장 상인 회장님이 어느 날 고민에 빠졌습니다.
네. 음.
어떻게 하면 우리 시장을 좀 더 모바일, SNS상에서 검색이 잘 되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음.
젊은 20대 매니저 세 분을 뽑게 됐어요.
네. 음.
그래서 이 세 분에게 어떤 역할을 줬냐면 우리 시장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이야기거리들을 SNS에 짧게 좀 올려달라, 이런 역할을 주었고, 이 세 명의 이제 청년 매니저들이 매일 시장을 다니면서 상인들과 또는 시장을 찾은 고객들과 또는 거래처 사람들과 또는 시장의 모습들, 다양한 소재들을 발굴을 해서 SNS에 올리기 시작을 했는데 이것이 먹혀들은 거죠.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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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SNS를 통해서 전통시장을 검색을 하다 보니까 오색시장의 맛집이 나오고 재미난 어떤 상인이 검색이 되고 고객들이 검색이 되고 착한 임대인도 또 검색이 되고 하다 보니까 시장에 소비자들이 하루 그 방문객이 늘어나더라라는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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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다양하게 나를 소재로 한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것이 이만큼 중요하구나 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음. 네. 어쨌든 무언가가 이렇게 사람들 입에서 입으로 이렇게 전달이 될 수 있는 꺼리를 자꾸 만들어주는 것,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겠네요.
네, 그렇죠.
자, 그러면 저희가 이제 업종별로 좀 컨셉 예시를 좀 구체적으로 들으면서, 아, 그럼 우리 점포에는 요걸 좀 적용해 볼까? 나름의 계획을 좀 세우실 수 있도록 가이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통계에 따르면 2021년 초에 벌써 커피 전문점들이 8만 개가 넘었다고 합니다.
네. 음. <gasps> 정말요?
길거리 나가서 이렇게 둘러보면 눈 안에 커피 전문점 몇 개 정도는 그냥 쉽게 아마 들어오는 그런 이제 이 얘기는 뭐냐면 커피 전문점은 이미 과도한 경쟁 모드에 들어가 있다.
네. <laughs> 음.
사실 특징을 찾아보기도 어렵죠.
음.
이 집 커피 맛이나 저 집 커피 맛이나.
음.
이럴 때 그럼 과연 내가 우리 커피 전문점은, 우리 집은, 우리 카페는 어떻게 하면 차별화를 가지고 갈 수 있을까?
음. 음.
저는 이런 거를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카페 안에 사장님이 직접 운영하는 테이블 하나.
음.
이 테이블은 뭐냐면 연구실입니다.
음.
그래서 그 테이블에 온갖 그 핸드드립과 관련한 기자재를 그 테이블에 비치해 놓고 손님들이 계시든 안 계시든 거기서 계속 핸드드립을 연구하는 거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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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결국 그 테이블은 테이블이 아니라 커피 연구소가 되는 겁니다.
음. 음.
이 연구소에서 다양한 커피 이 원두, 콩을 가지고 핸드드립을 내려보면서 그 맛, tasting을 현장에 와 계시는 손님들에게 이거는 무슨 커피인데 내가 지금 연구차 내려본 핸드드립으로 내려봤으니 추출해봤으니 한번 맛 좀 보고 평가 좀 해달라, 이런 식으로 해서 고객들에게 즉흥적으로 그런 커피 시음 서비스를 한다면 아마 동네에서 이렇게 소문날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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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커피점에 가면 사장님이 핸드드립을 매일 실험으로 연구한다.
음.
이런 어떤 랩실을 하나 만들어 놓을 수 있으면 그 많은 커피점 중에서 적어도 우리 동네에서는 그 집은 소문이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됩니다.
음. 음. 사실은 정말 그 건물 하나하나에 커피 매장들이 하나씩은 다 들어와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들과는 다른 남다른 무언가를 하나씩은 꼭 갖고 계셔야 되는데 이제 그게 이제 무엇이냐.
네. 네.
그래서 방금 말씀하셨던 뭐 컬러, 사이즈, 호기심, 스토리 이런 것들을 적절하게 우리 매장에 맞는 걸 초이스해서 좀 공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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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제 그 테이블을 운영할 때 지금 우리 사회자 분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 테이블에 컬러를 입히고 그 다음에 tasting, 커피를 추출할 때도 그냥 추출하는 것이 아니라 좀 더 세련된 퍼포먼스, 좀 더 과도한 동작, 기왕이면 그런 것들로 통해서 커피를 추출하고 이것을 이제 옆 테이블에 손님이 계시다면 잠깐 이제 양해를 구하고 맛 좀 보고 시음을 하시고 평가 좀 해달라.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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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과도한 동작. <laughs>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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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건 또 호기심 컨셉하고 직결이 되거든요.
음. 음.
이렇게 이제 영업 전략들을 좀 가져가면
음. 그 자리에서 고객들하고 그 커피 이름 짓기 이런 거 해도 재밌을 것 같아요.
아주 좋습니다.
네.
네.
그럼 그 고객이 지어준 이름 쓰는 거예요.
그렇죠.
음.
네. 실제로 그런 데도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나만 생각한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었구나. <laughs> 자, 그러면 커피 전문점은 그렇고 저희가 좀 마지막으로 좀 하나만 예시를 좀 들어볼까요?
요즘 푸드트럭에 관심들을 많이 가지시는데 사실 아직은 푸드트럭이 그렇게 영업 환경이라든가 이런 것이 문턱이 낮고 쉽지는 않은 것이 사실이긴 합니다.
네. 음.
그러나 푸드트럭에 관심들이 많으셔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 푸드트럭의 CSCS 전략, 저는 첫 번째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음.
혼자 승부하려고 하지 마라.
음.
이 얘기는 뭐냐면 푸드트럭을 하고 있는 동종업계의 다른 경쟁자들을 파트너로 또는 팀으로 구성을 해라.
음. 음. 아.
그래서 푸드트럭, 그 알록달록한 굉장히 예쁜 푸드트럭 5대가 또는 10대가 몰려다닌다면 굉장히 시각적으로 강렬한 아마 이미지를 전달하게 될 겁니다.
음.
네, 그래서 그 5대의 메뉴, 품목을 좀 다양화하고 그 다양화된 푸드트럭들을 한 팀으로 모아서 그 푸드트럭들이 어떤 한 장소에 같이 이제 영업을 하고 한다면 아마 이슈가 되고 명소가 되는 것은 쉬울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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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우리 그 메뉴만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메뉴를 가진 특색 있는 어떤 트럭들이 우르르 몰려다니면 이번 주에 그 트럭 오는 날 아니야? 뭐 이런 식의 각인을 시키고 소비자를 오히려 기다리게 만드는 그런 컨셉으로 좀 가도 좋을 것 같네요.
네, 그렇죠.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되게 어렵다라기보다는 좀 발상의 전환이 필요하고 이렇게 모험처럼 한번 시도해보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푸드트럭의 장점이 컬러풀하다라는 거죠.
음.
그리고 컬러풀하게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기왕이면 그 트럭에 페인팅을 할 때도 컬러 컨셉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원색을 사용하는 방법도 있고 저건 뭐지?
네.
하는 그 톤 다운 또는 tone up한 채도를 만져준 그런 어떤 다양하게 이제 문양들을 또 넣을 수도 있고 해서 그런 페인팅을 좀 예쁘게 해서 다니면 더 시각적으로 많은 효과들을 얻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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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습니다. 끝으로 요즘에 어쨌든 상황이 상황이니만큼 고객 유치하는 것도 힘들고 매출도 예전 같지 않고 해서 힘들어하는 소점포, 소상공인들이 많으실 텐데 끝으로 이렇게 한 말씀만 좀 해주시고 마무리를 할까요?
네, 경쟁도 심하고 뭐 이런저런 이제 외부 환경들, 조건들 때문에 많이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내 점포를 또는 우리 상권을 고객들에게 기억시키는 방법, 저는 그것을 CSCS라고 했는데, 내 점포 또는 우리 이 상권을 만드실 때 명소를 만드는 마음으로 또는 명작을 만드는 마음으로 점포를 만들고 메뉴를 만들고 서비스를 하고 한다면 아마 고객들은 카메라에 담고 기억에 담아서 그것을 아마 입으로 전달하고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명소 다 입으로 전달해서 산골짜기에 어떤 점포들, 네, 거기까지 가서 줄을 서고 하지 않아요? 그런 것처럼 명소를 만드는 마음으로 영업 전략들을 좀 가지고 가시면 어떨까 생각이 됩니다.
네, 물건을 판다, 돈을 번다 보다 명소를 만들어 봐야 되겠다라는 그런 접근으로 가시는 게 결과적으로는 더 풍성한 결실들을 맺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laughs> 네.
네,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또 좋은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